예수님, 이번 시간엔 냉담교우, 쉬는 교우들에게 사순을 맞이해서 보내는 편지를 낭독해 보겠습니다. 본 편지는 수신인의 동의 없이 보냅니다. 수신을 원치 않으시거나 성당에 잘 나오시는 분이시면 죄송하지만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거나 제 번호로 문자메시지를 주십시오. 다음부턴 발송을 하지 않겠습니다. 성당에 나오실 분은 사무실이나 제 소공동체 회장에게 문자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래의 글은 창조주 하느님의 우리 인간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성서 말씀 구절들을 정리한 것이며 제가 어느 날 영감을 받고 옮긴 글입니다. 순식간에 쓴 글입니다. 하느님의 애타는 사랑을 느끼시고 마음을 돌리시어 하느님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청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사랑의 편지. 나의 아이야, 사랑하는 아이야, 너는 나를 모를지 모르지만 나는 너를 너무도 잘 안다. 네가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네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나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나는 너를 사랑으로 지켜보아 왔고 지금도 여전히 너를 사랑한단다. 네가 나를 모를 때에도, 아니 네가 나를 싫어할 때에도 난 너를 줄곧 사랑해왔단 걸 너는 아마 모를 것이다. 내가 온 세상에 가득 찬 대자연으로 생명의 성서 말씀으로 항상 너에게 말을 걸고 있지만 너는 아마 나를 잘 모르는 것 같구나. 나는 너를 나의 이미지와 같게 만들었기 때문에 너의 마음 깊은 곳에는 나의 영이, 나를 찾고자 하는 영이 항상 자리하고 있느니라. 네가 이 세상을 열심히 살아가면서도 무언가 허전하고 무언가 잃어버린 것 같은 게 나의 순수한 영의 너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이니라. 나는 너의 머리카락까지 모두 다 세어두었고 네가 살아오며 겪었던 슬픔과 고통과 기쁨과 환희도 모두 다 알고 있단다.
나는 너에 대한 나의 지극한 사랑을 알아주는 게 나의 바람이며 나의 애끓는 열망이란 걸 알아주기 바란다. 나는 너희들이 나를 잘 모르기 때문에, 아니 잘못 알고 있기에 말씀이 사람이 된 인간 예수를 너희들에게 보냈던 것이고, 너희의 교만과 탐욕에 가득 찬 인간들은 나의 아들 예수를 극도의 모욕과 고통을 겪게 하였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였다. 인간 예수가 나에게 그 잔을 비켜가게 해달라고 피땀을 흘리며 청하였을 때 거절하는 나의 애끓는 안타까운 마음을 알아주기 바란다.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 너희를 해방시키기 위해 나의 아들 예수를 희생시킬 수밖에 없었느니라. 그게 너희들에 대한 나의 사랑이 유일한 표현 방법이었던 것이다. 너는 그 지독한 천상의 지극한 사랑을 알기나 하는지 모르겠구나. 십자가의 고통에 신음하는 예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너희들은 욕심과 체면과 명예심에 사로잡혀 조금만 자존심만 상해도 화를 내고 조그만 손해를 보아도 어쩔 줄 모르고 남에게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상처 주기는 잘하면서 자신에게 손해가 생길라 치면 온갖 분노와 증오와 변명으로 상대를 대하는 인간들이 너무도 많구나. 나는 온갖 경쟁과 불화와 갈등과 증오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라고 인간 세상을 창조한 게 아니었다. 나의 마음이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고통에 기다림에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너희를 사랑하는 마음을 알아주지 않기에 느끼는 고통을 너는 아마 모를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이이기에 나는 너희 지난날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고 자비와 사랑이 넘치는 나의 품으로 돌아오기만을 기다릴 뿐이다. 요즘이 인간 예수가 고난과 고통의 길을 걸어갔던 여정을 되새기는 사순시기란 걸 너는 어렴풋이나마 알고 있을 것이다.
이번 부활절 이전에 네가 나의 품으로 돌아오길 나는 집 나간 방황하는 어린 자식이 집에 돌아오길 기다리는 애타는 심정으로 너를 기다리고 있단다. 물론 먹고 살기 위해 생업에 바쁜 것도 다 알고 있다만 세상 일도 열심히 하면서 나에 대한 사랑의 표현도 같이 하며 살아가면 안 되겠니? 나는 너에 대해 많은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단다. 그건 평화와 사랑과 풍요와 희망과 생명이 넘치는 너에게 꼭 필요한 계획이란다. 제발 나의 애원을 들어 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바란다. 네가 아기를 낳아 키워보았으면 어머니 아버지의 자식에 대한 사랑을 어느 정도 알 테지만 나는 그 부모가 자식에 대한 사랑보다 10배, 100배의 사랑으로 너를 사랑한다는 걸 알아주었으면 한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 온 들판을 헤매다니는 착한 목자를 생각해보거라. 집 밖에 놀러갔다가 행방불명된 어린 자식을 찾아 나서는 부모의 마음을 생각해보거라. 나의 마음은 착한 목자이며 착한 부모의 마음이니라. 네가 세상 살아가면서 남에게 상처를 받았거나 물질적으로 손해를 보았거나 안 좋은 일과 사람을 만나 몸과 마음이 황폐해지고 건조해지고 너무도 힘이 들 때엔 나의 품 안에서 나의 어깨에 기대어 쉬려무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와 사랑이 너에게 주어질 것이니라. 나에게로 오라, 내 품 안에서 쉬어라. 나도 네가 행복하고 너희 하는 일이 모두 다 생각하는 대로 잘 풀려나갔으면 한다. 허나 이 세상은 불평등과 경쟁으로 가득 찬 곳. 네가 생각하는 대로 너희 뜻대로 일이 잘 풀려나가지 않는다고 너무 낙심하거나 너무 슬퍼하지 말아라. 이 세상엔 새끼밥 못 먹어 굶주리고 깨끗한 물을 먹어보지도 못하고 잠잘 곳이 없어 밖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텐트에서 온 밤을 지새고 전쟁과 재난으로 목숨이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불안과 공포 속에서 사는 인간들이 모래알보다도 많으니라. 모든 불행과 재난과 고통이 어디에서 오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기 바란다.
지금 여기에 살아있다는 그 자체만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아주 조그마한 것에서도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살아나가기를 바란다. 그리고 나를 꼭 찾아오기 바란다. 나의 봉사자들, 일꾼들을 통하여 나의 마음과 사랑을 전하니 너는 이 글을 읽고 마음을 고쳐먹고 마음을 나에게로 돌려주길 간절히 바란다. 나는 사랑 그 자체이고 나는 너를 사랑으로 창조하였기 때문이다. 나는 너의 과거의 잘못, 너의 허물은 생각하지도 않는다. 네가 새롭게 태어나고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을 인간 예수를 통하여 표현되었다는 걸 네가 알아주었으면 좋겠다. 네가 성당에 돌아와 나의 사제, 본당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본다면 본당 신부와 나는 얼마나 기뻐하고 얼마나 너를 반기겠느냐. 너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들은 내가 주는 평화와 기쁨과 사랑과 행복을 다 느끼며 사는 나의 아들, 딸들이다. 내가 보낸 나의 아들 인간 예수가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고 너희를 위하여 스스로 원하여 아버지의 나의 뜻에 순명하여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자신을 제물로 나에게 바쳤다. 너는 나를 위하여 무엇을 하였으며 무슨 희생을 하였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거라. 네가 받은 것은 당연하고 네가 주는 것은 아까워하는 건 아니겠지. 나는 너에게 새로운 삶의 평화와 기쁨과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선물을 줄 것이다. 이 세상살이 긴 시간 같지만 순식간에 스쳐 지나가는 순례길이며 너희는 나그네일 뿐이니라. 네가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해 보거라. 얼마나 빨리 스쳐 지나왔는지를. 육신의 옷을 벗을 때면 이 아버지를 두 눈으로 앞에서 볼 터인데 나의 위대하고 천상의 사랑을 보고 느낄 때 그때엔 땅을 치고 후회해봐야 때는 이미 늦었고 너는 나의 사랑을 외면하였기에 죽은 후에도 나의 사랑 안에 머물지 못할 것이다.
제발 너에 대한 나의 애타는 사랑을 알아주고 나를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말기를 눈물로 호소한다. 17일, 18일, 19일이 성삼일이고 20일이 예수부활 대축일이니 그 전에 너를 보았으면 한다. 너보다 너를 더 사랑하는 너의 아버지가 보낸다. 주님의 평화와 사랑과 풍요와 번영이 형제자매님과 그 가정에 항상 풍성하게 내리시길 기도합니다. 소공동체 회장 올림. 누가복음 11장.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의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그리고 그날이 너희를 덫처럼 갑자기 덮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